감사합니다. 뒤로 5발. 네. 자, 그러면 마이크를 우리들이 사랑하는 노장님에게 잠시 드리겠습니다.
저녁들 드셨어요? 저녁 안 먹었다는데? 저녁도 안 먹었어요? <laughs> 공연하고 놀았던 모양이지. 공연하고 있는데 나 내려가서 공연 구경할게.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어도 배가 고픕니까? 안 고프죠? 우리에게는 뭐가 있죠? 한 번 더 뭐? 저희들은 배 안 고프답니다.
야, 안 갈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좀 비가 오는 관계로 좀 진행을 좀 빨리 좀 해드리겠는데, 여기 저 우리 대한다솜님 따님하고 석인누님 아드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오늘 여사님이 같이 오셨어야지 저희들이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 것 같은데, 저희들이 노장님의 젊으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사진을 봤는데 손가락에 한 번도 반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11만 노사모가 1,000원의 행복을 해서 1,000원씩 모아서 반지를 준비했습니다. 반지 드려도 되겠습니까? 공개하지 않은 것을 처음으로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다솜님 따님하고 석인누님 아드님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반지. 예. 어디 계세요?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대통령님만 계시기 때문에 우리 다솜님 따님이, 네, 꽃다발 먼저. 네. 자, 그리고 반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왔네. 자, 이쪽 옆에 좀 서주시고 제가 좀 앉겠습니다. 이쪽 옆으로 오세요. 가까이. 자, 반지는 저희들이 국가 기밀인데 노장님의 호수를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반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반지는 여사님 거와 노장님 건데 우리 우리 다솜이 언니가 위에 거 반지거든. 위에 거를 우리 대통령 할아버지께. 네.
한번 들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이 반지는 여사님이 안 오셨기 때문에 직접 우리 노장님께서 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지의 설명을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반지의 모형은 백두산 천지를 담았고 그 이후에 무궁화 한 잎을 띄웠습니다. 왜? 대한민국의 영토는 북한까지 포함이 되죠. 그죠? 그리고 영영한 청렴한 백두산 천지의 맑은 마음을 가지신 우리 노짱이시기에 무궁화 한 잎을 띄웠습니다. 그리고 짝퉁인 다이아 0.02캐럿짜리를 박았습니다. 왜? 1,000원의 행복이기 때문에 너무 비싸면 또 말이 많이 나와서. 어떠시면 반지 마음에 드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우, 예뻐요. 예.
감사합니다. 자, 대신 저 우리 할아버지께 한번 드리고 싶은 말씀.
사랑합니다.
자, 그럼 우리 자, 서기가 할아버지께 말씀 한번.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 뒤로 좀 물러나 주시겠습니까? 자, 두 번째 선물 있습니다. 잠깐 내려가 주시고요. 이것은 2월 25일 퇴임을 때 노무현의 광주 친구들이란 부름에서 죄송합니다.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전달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고맙습니다.
예, 아직 선물 증정식이 끝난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전남에서 준비한 선물 있죠? 가지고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네, 아, 저는 선물자입니다. 네, 네, 선물 거기 있거든요. 선물, 예, 그걸 좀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선물의 내용은 목도리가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보여드리고요. 네, 보여드리고, 네, 네, 제가 좀 꺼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끼는 우리, 예, 직접 오셔, 직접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1월 21일 날 저희 막내가 딸만 대통령님한테 <laughs> 보내가지고 그날부터 시작해가지고 퇴임식 하실 때 꼭 드리고 싶고 영부인님한테 드리고 싶다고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예쁘지는 않지만 예쁘게 입어주십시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게 잠깐, 잠깐. 노장님께 아니라 여사님. 오! 아싸 노무현! 아싸 노무현! 아싸 노무현! 예. 아이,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예. 드디어, 네. 이제, 자고 계셔도 될 것 같은데요. 비도 오는데. 네. 자, 계속해서 이제, 제가, 예. 예. 이쪽이 좀 밑에도, 예. 뒤쪽, 예. 저쪽으로 해서, 저 뒤로 보시고. 자, 이제, 여러분이 오늘 뭘 기대하고 오셨죠? 삼겹살인가요? 대신 오늘은 김해 노사모에서 삼겹살을 천년, 만년 구워 먹을 수 있는 구이판을 준비했습니다. 이쪽 앞으로 좀 오시기 바랍니다. 아니, 세워보세요. 일단 세우세요. 일단 세우세요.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대표 일꾼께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일 먼저 김해 노사모 좀 꾸몄으면 좋겠는데요. 꼭 그렇지는 않을 거고요. 우리 전체 노사모가 맨날 와서 주일에 한 번씩 꾸몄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자, 이제 우리 노장님의 말씀.
불은 어찌 떼지요? 어?
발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좀 올라오기 때문에 거치를 빼고 올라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밑에 불을 장작을 떼는가?
예, 예. 그렇죠.
예. 제가 딱 이게 참 감사합니다. 근데 세게 무식하다. 고맙습니다.
예. 자, 일단 빼주시고요, 이제. 네.
진짜 김해 사람들 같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저쪽 좀 뒤로 좀 빼주시고요. 자, 부산에서 또 준비한 게 있죠. 부산에서 어디 계시죠? 네, 부산에서 꽃다발을 준비한 걸로 되어 있는데, 아, 드렸습니까? 네. 자, 그러면 다른 지역에서 또 계시나요? 예, 다 드렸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비가 와도 기분 나쁩니까? 좋습니까? 자, 그러면 좋은 감정을 우리는 표현을 했기 때문에 노장님이 과연 어떠한 표현을 하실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이 없어.
다음에 할게요.
자, 사실 이렇습니다.
제가요, 다음에 할게요.
예.
진짜 비 맞는 모습 보니까 속이 걱정이 돼서 못 보겠어요.
저희들은 그래도 노짱님이 있어 행복했고 노짱님을 만나 자랑스러웠습니다. 노짱님을 만나 웃을 수가 있었습니다. 노짱님을 만나 내일을 얘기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그렇죠? 아싸 노무현! 아싸 노무현! 아싸 노무현! 저희들 마음 같아서는 저녁 내내 모시고 놀고 싶지만 어떡하시겠습니까?
예, 청을 하나 드릴게요. 내려가서 이분들 공연을 보고 싶어요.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슬그머니 이쪽에서 이렇게 돌아서 대개 여러분들 가까이서 공연 보면서 살금살금 옆으로 다가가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구경하다가 어느 날 슬그머니 빠져버릴게요. <laughs>
예, 자 그러면 약속을 하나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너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사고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정가 떨어지기 바랍니다.
예. 예.
그리고 자연스럽게 한 자리로 뭉치지 말고 자연스럽게 계셔줘야지만이 다음에 올 때도 자연스럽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된다! 된다! 예.
예, 공연 보고요. 노래는 지금부터 가서 연습해야 돼요.
네.
여러분 불꽃 감사합니다. 집에서 잘 봤어요. 너무 아름다운 불꽃 감사합니다.
예. 아, 그리고 설명을 할 뻔했는데요. 반지 안에 보시면 원칙과 상식, 노사, 모가 새겨져 있습니다. 예, 이쪽 밑에 쪽에 있어요. 예. 네. 그래서 항상 행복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보십시오. 자, 그러면 기다리던 충남의 비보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음악! 예.
아이고, 빨리빨리 끝낼게요. <laughs> 먼저 노 대통령님과 노사모분들께 새해 인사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악.
노래 설명부터 할게요.
예, 예.
저희가 출 곡은요. 춤은 먼저 평화란 주제를 가진 춤이고요. 노래는 내용은 뭐 남북전쟁에서부터 현재까지 하고 우리 나라의 남북 통일과 미래의 평화를 위한 마음을 담은 내용이에요. 여러분 바닥이 좀 미끄러운데 실력이 좀 안 돼도 귀엽게 봐주세요.
이게 바로 습이란 겁니다. 습.
하나님, 통일이 되어서 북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의 고향은 개성이다. 갈 수 없는 고향 땅은 오늘도 그의 가슴에 해못으로 박혀있다.
이루 참 뭐 한이 없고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영 <clears throat> 뭐 목이 메어도 눈물이 날 지경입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이여 오라.
시련의 아픔은 찢어지는 가슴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는 떨치지 못하는 응어리로 남는 한민족 한결의 안에 울부짖고 부르짖는 이유는
우리 할아버지 고향 땅 한번 밟지 못하고 돌아가신 우리 할아버지, 어린 나는 너무 와닿는 건 우리 할아버지 저런 한마디 그 한마디 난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
사랑을 할까 저 북쪽 연인들은, 사랑을 알까 저 북쪽 아이들은, 이런 나를 맴돈 신우들은 세월에 잠든 익숙해진 우리 어머니의 어머니의 슬픔에 가려 뭉친 한 아이의 안타까운 질문.
목이 메여 눈물 앞을 가려 깊은 한숨을 쉬며 저전에 가리운 고향을 바라보며 노래 속에 염원을 담아 하얀 비둘기 다리에 감아 하늘로 날아가.
저 하늘 높이 날아가봐, 저 높이 높이 날아가봐, 우리 모두 같이 한번 해봐.
모두 마음을 열고 서로에게 다가가.
저 하늘 높이 날아가봐, 저 높이 높이 날아가봐, 이제 우리 같이 노래해봐.
모두 마음을 열고 서로에게 다가가.
35장 29분 분단의 상처를 잠시 잊게 해준 녀석들 꼬마 녀석들, 이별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그곳으로 떠났지 나의 눈물과 함께.
아이들이 우리 소원을 함께 부를 때 한민족 한동빛 뜨거운 눈물 흘리고 공연이 끝나보러 다시 간 아이들 그 모습 보고 나 통일을 원하고.
민족 분단 반세기 시간이 흐르고 흘러 그만큼 많던 많은 사람들이 바라던 통일, 그 통일이 다가와 우리에게로 눈을 감아 들어봐 아이들의 마지막 그 목소리.
어렸을 때 공산당은 빨갱이, 그러나 지금은 우리와 같은 한빛을 활동후 예전엔 이런 말 하면 잡혀갔대. 시대가 바뀌고 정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저 하늘 높이 날아가봐, 저 높이 높이 날아가봐, 우리 모두 같이 한번 해봐.
모두 마음을 열고 서로에게.